안녕하세요. 서은희의 굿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성주신에서 잠깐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신과 함께 원을 보니까는 거기 이제 끝에 마동석 씨가 이제 성주신으로 딱 나오는 장면이 딱 있는데 이러고 딱 있는 모습이 어, 너무 재밌게 표현이 되셨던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이제 성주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게요. 이 성주신은요, 어, 가택신이에요. 우리가 예전부터 성주 안에 태어나고 성주 안에 간다. 그러니까 집 안에, 집 안을 수호를 하는 신을 갖다가 성주신이라 그러고, 조왕신하고는 조금 틀려요. 성주신은. 성주신은 천신으로 많이 이제, 어, 얘기를 하는데, 천상에서 약간 이제 죄를 짓고 너는, 어, 어떤 집에 내려가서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그 집을 갖다가 잘 지켜주고 그 안에서 사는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들어 줘라, 이런 의미에서 이제 그 내려보낸 신으로 지금 이제 되어 있는데, 성주신을 잘 유해야지만은 집안이 평탄하다 그래요. 만약에 성주가 뜨거나 그러면은 집안에, 어, 남편분이 안 좋거나 이런 상황들이 많이 생기죠. 그래서 일단은 이제 성주가 제일 싫어하는 거, 누리고 부정하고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하세요. 그래서 성주님은 조금 깔끔하고 깨끗하고 누리지 않고 비리지 않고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거고, 또 우리 집에 뭔가가 들어올 것을 이분들이 벌써 알고 내쳐주거나 아니면은 내 집안에 사는 사람들을 갖다가 약간 보호를 해주니까는 이분들이 안 좋을 때, 어, 이 성주신이 도와주게 되죠. 그래서 성주신은 잘 유해야 되는 분 중에 하나고, 또 성질이 별로 조금 좋지는 않으세요.
마동석 씨랑 이 캐릭터랑 되게 좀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.
아, 조금 굉장히 좀 상반되는 것 같아. <laughs> 그 막 그 마동석 씨 막 나와서 이러고, 어, 있는 모습에서, 아, 성주신은 약간 이제 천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깔끔하시고, 어, 약간 조금 고풍스러운 느낌이었어야 되는데 조금 재밌는 어떤 표현을 조금 하신 것 같아.
네. 고-
근데 그 나름대로 또, 예, 멋있어 보였어요.
음.
근데 보통 이제 그 남자들한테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 그래요. 네, 성주운이라 그러는데 약간 집을 사거나 집을 짓거나 아니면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 그러는데, 그게 이제 서른일곱, 마흔일곱, 이제 오십일곱. 이때 이제 성주운이 들었을 때, 어, 이 대주님들은 그 성주운을 잘 잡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성주님이 큰 집으로 옮겨주고 또 집을 하나 사도 또 하나를 만들어줄 수 있는 거를 주세요.
성주신님을 위하려면 어떻게?
내 성주운이 들었을 때 성주신을 위하는, 음, 그런 이제 가정들이 있는데, 이때는 성주님을 위하는, 성주님은 이제 쌀로서 많이 이제 위하는 가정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위해 주거나 아니면 모셔주거나 이러면은 성주님이 더 많은 재물과 재복을 주신다고 해요. 신과 함께 투에서 마동석 씨의 성주님 많이 보시고요. 성주신이 어떤 분인지 어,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